1990년대 후반 영국의 한 찬양 인도자가 있었어요. 그는 은혜로운 찬양 곡들을 만들며 점점 유명해졌고 그가 예배를 행동하는 교회는 애주 사람들로 가득 찼습니다. 모두가 그를 보기 위해 그의 찬양을 듣기 위해 예배에 몰려들었어요. 처음에는 그도 그런 관심과 명성을 즐겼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사람들의 기대에 부응해야 한다는 압박감이 점점 커졌고 결국 그는 예배가 점점 메마르게 느껴지는 등의 교회를 지나게 됐습니다. 하나님을 예배한다는 감격이 사라지고 자신의 마음은 점점 건조하고 공허해진 것처럼 느껴졌던 시기였습니다. 그리고 그는 어느 순간 아주 중요한 사실을 깨닫게 됐어요. 예배에 참석하는 사람들이 진짜로 하느님을 예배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예배하는 그 감정, 그 감정을 즐기고 있었다는 것이에요. 사람들은 손을 들고 눈을 흘리고 음악에 감동받는 모습이었지만 혼자 그들이 부르고 있는 찬양의 가사 하느님의 말씀의 의미를 잘 모르고 있었어요 이 사실을 깨달은 그는 결국 큰 결단을 내리게 됐습니다 어느 주일날 예배 중간에 찬양을 멈추고 앞으로 한동안 모든 악기를 사용하지 않기도 한 것입니다 사람들이 음악이나 분위기가 아니다. 오직 함께 집중하기 위해서였습니다. 그 결혼은 몇달 동안 이어졌습니다. 악기 없자 점점 사람들이 줄어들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놀랍게도 그 자리에 계속 남 사람들 사이에서는 악기 없이 들리는 예배 속에서 진짜 예배의 회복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이 믿음의 겨울을 지나면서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가르쳐 주신 것을 마음 깊이 새기게 됐습니다. 그리고 결국 그 겨울의 간증을 한 곡의 찬양으로 담아내게 됐습니다. 몇달 동안 악기 없이 예배하던 그 교회에서 처음으로 이 곡을 악기와 함께 부르는 날 사람들은 단순한 매너리나 감정이 아니라 하느님을 향한 진짜 예배의 마음을 다시 경험하게 됐습니다. 이 찬양 인도자의 이름은 맥 랜드입니다. 지금 여러분과 함께 나눌 이 찬양이 바로 부가교회의 계절을 지나며 쓴 곡입니다. 한 분이심이 있습니다 아멘이십니까? 우리 처음부터 이 찬양 다시 고백하실 때에 오늘도 저희 믿음을 원하시는 주님께 우리의 전심을 드릴 수 있길 바랍니다. 오늘 지금 다시 이 시간 다음에 손을 얹고 주님께 저의차장을 올리는 시간 먼저 뮤직비디오, 먼저 뮤직비디오. yes sir on